이제 개념 49, 50을 할 건데, 이제 오늘 이제 무게중심까지 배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곧 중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도형이 3심 오늘 이제 마무리 할 거다. 자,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 이제 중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중선이라는 건 뭐냐면은 삼각형에서 한 꼭지점과 한 꼭지점, 이게 뭐 이렇게 한 꼭지점 있죠. 이 한 꼭지점과 그 대변의 중점, 이 마주보는 변을 대변이라고 하는데 그거의 가운데점을 연결한 선을 중선이라고요. 중선. 요 선을 중선이라고 한다라는 거. 그래서 중선은 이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라는 거죠. 이게 이렇게 중선을 딱 그으면 이 삼각형이 2등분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넓이랑 이 넓이랑 같다. 이유는 간단해요. 왜냐면 이걸 밑변으로 했을 때 이 두 삼각형, 파란 것과 빨간 삼각형의 높이는 동일하기 때문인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중선을 그으면 이 파란 삼각형과 빨간 삼각형의 넓이는 같다라는 거. 뭐 중선은 뭐 간단한 내용이고 이제 무게중심을 하기 위해서 잠깐 하는 파트다라고 보면 돼요. 보자 한번. 이게 중선을 그었대. 중선. 중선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 대변이 2등분 당하고 이 넓이가 같다라는 거. 그래서 BC의 길이가 12다. 그래서 BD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6이 되겠죠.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라는 거. 자, 그 다음에 3번. 중선이래. 중선. 중선을 그으면 넓이가 2등분 당해요. 그래서 ABC의 넓이가 40이니까 이게 40이래. 그럼 여기는 뭐 20이겠죠. 뭐 이런 거. 뭐 간단하죠, 굉장히. 자, 그 다음에 뭐 대표 문제만 하나씩 해볼게요. ABD의 넓이가 ABD, 이게 중선이래. 여기 또 중선, 이게 중선, 이게 중선이다. 그럼 ABD의 넓이가 25다. 그럼 여기도 뭐 25고 삼각형 ABC의 넓이는 뭐 50이다. 이렇게 된다. 굉장히 쉽죠? 뭐 이런 내용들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무게중심이 이제 오늘 메인인데, 무게중심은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그 우리나라 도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삼심이다. 삼심. 가장 중요한 건 삼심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저번 옛날에 배웠죠. 내심, 외심. 자, 이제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무게중심까지 배울 거다. 무게중심까지. 근데 외심, 내심은 뭔가 원이랑 관련이 있잖아요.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이 내접원의 중심, 내심, 삼각형이 있는데 이렇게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 한다. 그래서 내심, 외심은 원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. 근데 무게중심은 원이랑은 상관이 없다. 그래서 무게중심이라는 건 뭐냐면은 그 중선이 있잖아. 아까 이 중선의 교점을 무게중심이라고요. 그래서 이 삼각형에서 이렇게 중선을 긋고 중선을 긋고 중선을 그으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거든요. 그거를 뭐라고 한다? 무게 <clears throat> 중심이라 한다. 그래서 중선은 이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 만나는 한 점이 바로 무게중심이고, 그 무게중심은 중선의 길이를 2대1로 나눈다라는 거. 아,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. 이게 되게 중요한 성질인데, 이 삼각형에서 무게중심을 만들면 이게 항상 2대 1이에요. 이거 굉장히 중요한 성질인데 이거 증명이 여기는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잠깐 보여줄게요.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무게중심에서 가장 중요한 성질. 그래서 자, 보세요. 이렇게 중선끼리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데 이걸 무게중심이라고 하는데, 꼭지점에서 무게중심, 무게중심에서 이 중점까지는 항상 2대1이에요. 여기도 2대1, 여기도 2대1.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거든. 근데 이게 증명은 조금 복잡한데 잠깐 보여줄게요. 여러분 이 증명은 그냥 가볍게 보세요. 이게 2대1이라는 것만 여러분 외우면 돼. 그래서 무게중심은 가장 중요한 성질은 요게 2대1, 요것도 2대1. 그리고 여기 지금 삼각형들이 이렇게 조그맣게 보이잖아요. 이 삼각형들의 넓이가 모두 같아요. 그래서 요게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거든. 그래서 무게중심은 중선의 교점이다. 그리고 꼭지점에서 무게중심, 무게중심에서 중점까지 항상 2대1, 2대1이다. 이 삼각형의 넓이들이 모두 같다. 이 세 가지만 외우면 돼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거 근데 증명 과정은 조금 잠깐 해볼게요. 여기 증명이 없어서. 왜 2대1이냐? <clears throat> 자, 그래가지고 이게 좀 증명이 어려워. 그래서 이렇게 보조선을 그으면 이렇게, 자, 보조선. 그럼 우리가 이게 지금 중점이잖아요. 여기 이렇게 중점, 여기도 이렇게 중점. 그러니까 여기 중점이잖아. 그러니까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요 길이와 요 길이는 같아요. 요 길이와 요 길이는 같죠. 이렇게 같겠죠. 그 다음에 이게 조금 증명은 어려워. 근데 가볍게 봐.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자세히 보면 닮음이야. 이렇게 닮음. 근데 여기가 1대2니까 여기도 다 1대2. 그쵸? 여기서 끝났네. 봐봐. <laughs> 여기서 끝났어. 봐봐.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. 얘 둘이 지금 닮음이거든. 이게 중점 연결 정리해서 여기가 1대 2죠. 그럼 여기도 1대 2가 되는 거. 그럼 벌써 증명이 된 거지. 꼭지점에서 무게중심, 무게중심의 중점까지 2대 1이다. 뭐 간단하죠? 그래서 여러분은 무게중심에서 이제 2대 1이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. 자, 이게 그러니까 무게중심은, 그러니까 수학에서 내심은 I라고 해요. 그러니까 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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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? In, in. 그 다음에 외심은 아웃. 그래서 O라고 해요. O. 그 다음에 내심, 무게중심은 G라고 해요. G. 이건 뭔지, 뭐의 약자인지 잘 모르겠다. <laughs> 그래서 하여튼간에 이게 G인데, 이제 무게중심은 중선의 교점인 거죠. 이게 중선이라는 거지. 그러니까 이게 4면 여기도 4. 그러니까 X는 8이겠죠. 대표 문제만 한번 가볍게 볼게요. 그리고 여기는 뭐 2대 1이니까 여기가 2대 1. 그러니까 X 대 5는 2대 1이다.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죠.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. 뭐 간단하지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5번도, 그러니까 여기가 2대 1인 걸 써먹으면 되니까 여기가 뭐 18-x잖아요. 그러니까 18-x 대 뭐 x는 2대 1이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. 이렇게 식 세워서 푸는 게 좀 좋아요. 이런 식으로 풀지 말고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무게중심이니까 이 G가 무게중심이래. 그럼 이게 중선이죠. 이게 중선, 중선, 중선이니까 X는 당연히 7이고, 그 다음에 Y 대 3은 2대 1이니까 Y는 6이겠죠. 이건 뭐 이 정도는 비례식 안 써도 되지. 여기도 2대 1, 여기도 2대 1. 뭐 이런 거고, 그 다음에 14번 보자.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면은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G고 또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G'이래. 그때 X를 구하라. 그럼 여기가 먼저 2대 1이잖아. 여기가 2대 1. 그럼 여기가 2대 1이면 뭐, 그러니까 뭐 여기를 2K라고 2X라고 놓으면 여기, 아니 이거 X라고 하지 말아야겠다. 요 X랑 헷갈리네. 그러니까 여기 AG까지가 2K고 뭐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여기까지가 K인 거지. 근데 이거 둘이 합친 게 18인 거죠. 그럼 3K는 18이고 K는 6이네. K가 6이니까 여기가 지금 2K고 K니까 여기가 6이잖아요. 그럼 여기가 이제 6인 거야, 6. 근데 여기도 2대 1이거든. <laughs> 여기도 2대 1. 2대 1. 그러니까 여기서 또 이 삼각형에서 또 이 삼각형에서 지금 이 G'을 여기 X를 구해야 되거든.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가 6인 거지. 여기가 6. 여기가 6. 그럼 여기 6-x겠죠? 그러니까 6-x 대 x는 2대 1. 또 이렇게 해서 x 구해주면 된다. 비례식을 많이 써야 돼요, 이 닮음에서는. 그래서 오늘 무게중심 좀 굉장히 중요하다.